시니어의 치아 건강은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나이가 들어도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치아 손실을 방지하려면 일상적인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양치질과 치실 사용은 기본 중의 기본이죠. 노년기에는 침 분비가 줄어 충치 위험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입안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수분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설탕이 많은 음식은 피하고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특히 칼슘과 비타민 D는 치아와 잇몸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정기적인 치과 검진은 조기 발견과 예방의 핵심입니다. 6개월에 한 번씩은 치과를 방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잇몸 질환은 심장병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단순한 잇몸 출혈이라도 방치하지 말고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틀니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구강 청결을 소홀히 해선 안 됩니다. 틀니는 매일 세척하고 잇몸도 부드럽게 닦아야 합니다. 건조한 입은 세균 증식의 원인이 됩니다. 무심코 마시는 커피나 알코올도 입안을 건조하게 만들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충치나 잇몸병은 초기에는 증상이 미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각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올바른 양치법을 익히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2번, 2분 이상 부드러운 칫솔로 세게 문지르지 말고 청결을 유지하세요. 노년기에는 치아 마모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딱딱한 음식은 피하고 과도한 힘을 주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불면증이나 스트레스로 인한 악무는 치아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스트레스 관리도 병행해야 합니다. 가족과 함께 구강 건강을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지세요. 서로를 챙기며 습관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치아는 먹는 즐거움을 지켜줍니다. 그 즐거움은 곧 활력 있는 노년 생활로 이어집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꿔보세요. 평생 튼튼한 치아는 지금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